과 마지막으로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 또 반갑죠? 하루 만에 또 봐서 반가운 친구들도 있죠? 나만 또 반갑지. <laughs> 늘 나만 애타고 나만 반갑고 그래요. 고마워요. 자, 우리 또 한 주 만에 만난 친구들도 있고 한데 너무 다들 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은 우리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신약성경 삼백오십일 쪽 정도에 있을 거예요. 이제 약자로 찾으면 몬이라고 써 있습니다. 몬. 음, 약자로 찾는 친구들은 몬으로 찾으면 돼요. 히브리서 앞에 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은, 어, 우리 같이 말씀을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읽을게요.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같이 읽은 말씀 가지고 용서하기, 용서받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레몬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어요. 일 장이 끝입니다. 이 장 없어요. 누가 혹시라도 빌레몬서 이 장 봅시다 하면은 이상하게 여기셔야 돼요. 자, 한 장으로 된 굉장히 짧은 편지인데 어, 이 빌레몬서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 사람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할 거예요. 세 명의 이제 등장 인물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사실 성경에서 이 세 사람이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한 사람이다라고 다 나와 있진 않아요. 셋이 무슨 사이야 뭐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진 않지만은 이제 성경 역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연구하신 내용들을 좀 같이 첨부해서 오늘 좀 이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메시지는 분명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같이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 자, 먼저 이 빌레몬서라는 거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빌레몬서, 뭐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 에베소서 이렇게 서로 끝나는 것들이 있어요. 그쵸? 기억이 나시나요? 성경 뭐 읽을 때 특히 이제 신약 성경에 무슨 무슨 서, 무슨 무슨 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체로 편지 형태로 기록된 성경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는 어떤 사람이 다른 누군가에게 보내는 서신, 편지의 형태로 된 내용이 있는데, 서신서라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로는 보낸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뭐 우리가 카톡 할 때에도 카톡 보내는 사람이 있고 카톡 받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이 서신서가 쓴 사람은 누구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쓴 건데 누구에게 썼느냐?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예요. 그래서 빌레몬서라고 보냅니다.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라고 해서 빌레몬서라고 읽고 있습니다. 자, 이 빌레몬에게 이제 편지를 보냈는데 오늘 이 일 장부터 일 장 일 절부터 쭉 이제 편지의 내용인 거예요. 근데 오늘 그 중에 일부만 좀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편지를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빌레몬을 굉장히 칭찬을 해줘요. 하, 너 정말 훌륭한 사람이잖아. 빌레몬 너 훌륭한 사람이잖아. 이 얘기를 해주는데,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빌레몬에게 하면서 오늘 이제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자, 누가 나한테 이렇게 카톡했어요. 약간 우리는 익숙하지 않은 단어와 문장 구조라서 무슨 말이지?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싶을 수 있겠지만은 칭찬을 하는 거예요. 빌레몬, 너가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내가 들었어. 빌레몬, 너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잖아. 빌레몬, 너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편지를 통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 자, 내가 누군가한테, 우리는 뭐 카톡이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카톡으로 만약에 어떤 내용을 전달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카톡을 받았어. 말을 듣는데 앞에 칭찬이 막 있어요. 하, 넌 정말 훌륭한 사람이고 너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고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고 막 이런 칭찬이 있어요. 자, 여기서 질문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앞에 그렇게 칭찬이 많으면은 뒤에는 대체로 무슨 내용일까요? 혼내는 거? 근데 너 이게 문제야! 이렇게 혼내는 걸까요? 갑자기 반전?
자, 보통 혹시 여러분들 집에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집마다 다른 것 같은데 부모님이 갑자기 나한테 칭찬을 너무 막 해. 하, 뭐 우리 아들, 딸 정말 엄마 말 언제나 날 잘 듣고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고 막 이런 칭찬을 막 해요. 그리고 나서 그런데 이거 한 번만 해볼까? 라고 혹시 뭐 그런 식의 얘기를 들어본 적 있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서신서에서도 사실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빌레몬에게 부탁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다고 없는 칭찬을 만들어낸 건 아니에요. 실제로 빌레몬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고 그거를 이제 한 번 더 강조하면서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편지를 통해서 부탁을 하는데 어떤 부탁을 하냐면은 내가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너한테 보낼 건데 너가 잘 받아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부탁입니다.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보낼 건데 그 사람 잘 좀 부탁해 라는 부탁이에요. 자, 근데 이 편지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쓰였느냐, 먼저 한 가지를 좀 짚고 넘어가자면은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지금 힌트가 있는데 이 편지를 쓰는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자, 어딘 것 같아요? 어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제 배경을 너무 자세하게 풀기에는 좀 어렵지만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그 당시에는 지금 시대와 달라서 이 복음을 전하는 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나라에서 불법으로 여겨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길에서 복음, 이제 사도 바울도 어떤 거냐면은 길에서 복음 전하다가 우리로 치면 경찰한테 잡혀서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알면서도 전하긴 했던 거예요. 알면서도 내가 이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전했던 건데, 이 사도 바울이 편, 이 감옥에 갇혀서도 여러 교회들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잊어버리셔도 상관없지만은 그래도 계속 얘기할 거니까는 그렇게 감옥에서 여러 편지들을 쓰고 그게 우리의 성경 기초가 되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옥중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제 감옥에서 쓴 편지다라고 해서 옥중서신이라고도 부르는데 오늘 빌레몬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옥에서 편지를 쓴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 감옥이라는 게 지금이랑 또 좀 많이 달라요. 지금은 이제 뭐 감옥에서 어떤 뭐 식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주고 어떤 그 적어도 이 사람이 목숨이 끊기지 않도록 어느 정도 최소한의 조치들을 취하는데, 자, 당시의 감옥이라는 거는 훨씬 더 열악했어요. 훨씬 더 열악했고 환경적으로 차이가 있는 것이 뭐냐면은 가까운 지인들, 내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일 없지만 저희 형이 만약에 감옥에 갇혀 있어요. 뭐 그걸 바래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저희 형이 만약에 이제 감옥에 갇혀 있으면은 동생인 제가 가가지고 그 감옥 앞까지 가가지고 뭐 갈아입을 옷이라든가 먹을 음식이라든가 어느 정도 넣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사도 바울처럼 만약에 편지를 썼다. 어, 이것 좀 대신 바깥에 누구에게 전해줘 라고 하면은 제가 그걸 받아가지고 편지를 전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거예요. 감옥에서 편지를 열심히 쓰고 어떤 소식들을 그리고 편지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또 답장도 쓰고 이런 일들을 이제 했던 건데, 그러면 이거를 누군가가 중간에 도와줘야 되겠죠. 직접 나갈 수 없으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편지 전달자라 전달자인 오네시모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빌레몬에게 편지할 때에는 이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편지에도 쓴 거예요. 오네시모를 통해서 내가 이제 너희와 이렇게 편지를 가지고 소통할 건데 이 오네시모를 잘 부탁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오네시모라는 인물이 누구냐? 이제 이 세 사람의 관계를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자, 어, 이 세 사람의 관계 중에 특별히 오네시모라는 사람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전통적인 해석을 오늘 좀 가지고 오자면은, 자, 원래 앞에 나왔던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골로새서 혹시 기억나시나요? 골로새서 들어보셨죠? 이제 이때 골로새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지역 이름이고, 골로새에 있는 사람들에게, 골로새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해서 골로새서라고 부르는데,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골로새라는 지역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뭐 지금으로 치면은 뭐 이를테면은 뭐 미아동 사는 사람, 뭐 이런 미아동에게 사는 사람에게 쓰는 편지에서 뭐 미아서 뭐 이렇게 부를 수도 있었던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골로새에 살았던 굉장히 유명한 부자였어요. 자, 그리고 이 당시에 부자라고 한다면은 그냥 집이 크고 돈이 많고 이게 다가 아니라 뭐가 또 많으냐? 첫 번째로 가축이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뭐가 많느냐? 그 집에 노예가 많았습니다. 노예가 많았어요. 뭐 이 당시에는 뭐 그게 뭐 지금 뭐 오케이 된다, 뭐 성경에서 노예를 뭐 허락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 당시 상황에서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도 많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 집에서 한 노예가 주인의 돈을 가지고 훔쳐서 달아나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찌저찌 흘러서 만나게 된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에요. 자, 지금 이 오네시모라는 이런 주인의 돈을 훔쳐 달아난 도망자 노예 출신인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건데, 이 오네시모가 지금 바울을 만나게 돼서 바울의 심복으로, 바울의 편지 전달자로 간 겁니다. 자, 근데 원래 주인이 누구였다고요?
빌레몬. 근데 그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다시 보내는 겁니다. 자, 관계가 조금 그려지시나요? 자, 자, 뭐 세 사람의 관계도를 표현하자면 뭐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어요. 자, 빌레몬이라는 사람은 이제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성경 가르침 받으면서 굉장히 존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신뢰했어요. 빌레몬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인품과 인격을 가진 사람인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신뢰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네시모도 사도 바울을 만나면서 보시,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이제 여러 가지로 살 수 있게 도와준 그 바울에게 고마웠어요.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오네시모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사도 바울이 두 사람을 연결시켜 주는데 둘이 원래 어떤 관계였다고요? 주인과 노예. 그리고 그냥 주인과 노예도 아니고 자기 주인 돈을 훔쳐서 달아났던 노예가 바로 이 오네시모라는 겁니다. 자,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으로 새롭게 되면서 어떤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에요. 자, 그리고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생각할 때 사실 괘씸하지 않았을까? 이건 이제 제 추측이 좀 섞인 겁니다. 괘씸하지 않았을까? 자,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내가 부자여도 내가 부리던 노예가 내 돈을 훔쳐서 달아났어요. 기분이 좋을까요? 아, 걔는 이제 진짜 잘 살 거야. 내 돈을 가져갔으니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지. 축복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기 쉽지 않을 겁니다. 누구도 쉽지 않을 거예요. 사실 아무리 빌레몬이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어도 괘씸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근데 이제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거예요. 자, 왜 보냈을까요? 왜 하필 오네시모일까요? 사실은 편지 아래 그런 게 있는 걸까요? 야, 내가 잡았어. 조져. <laughs> 아, 조전 너무 그런가? 자, 내가 잡았어. 보낼게. 알아서 처리해. 이런 걸까요? 실은 편지 맨 밑에 추신 알아서 잘 구워 삶아 먹어. 뭐 이런 거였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앞에서도 이 빌레몬의 사랑의 넘침과 그의 인격을 칭찬했던 거는 용서해 주라는 거죠. 예전에는 너에게 무익했던 종이지만은 너한테 도움되지 않는, 오히려 너한테 해를 끼쳤던, 손해를 입혔던 종이지만은 이제 이 오네시모는 나한테도 정말 믿음직한 사람이야. 오늘 성경에서 그래서 심복이라고 표현을 해요. 심복. 정말 마음에 두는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심복이라고 표현하면서 이제 이 사람이 이런 거죠. 오네시모 변했어. 오네시모도 정말 많이 뉘우쳤어. 이 오네시모를 내가 보낼 테니까는 빌레몬 용서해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우리 가운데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떨까 싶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만일 나라면 어떨까? 자, 한번 우리가 빌레몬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빌레몬입니다. 빌레몬 입장이에요. 그리고 내가 정말 존경하는 어떤 선생님이나 아니면 뭐 친한 친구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누군가 친한 친구나 내가 존경하는 선생님이 다른 누군가를 데려왔어. 근데 예전에 내 돈을 훔쳐 달아났던 애예요. 그리고 용서해 주래. 자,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마음이 깨끗하고 선해서 한 번에 잘 용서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은 오네시모의 얼굴을 보는 순간 과거부터 묵혀왔던 이 분노가 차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저와 달리 아, 오네시모 너무 잘 왔어. 내가 너를 용서했어 이미 이렇게 막 안아주고 할 수 있으신가요? 어, 뭐라고 잘 안 들렸어요. 아, 뒷골목으로 데려간다. 뒷골목으로 데려가서 뭐 이하생약. <laughs> 네. 여러분이라면 빌레몬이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뭐 행동은 둘째치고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뭐 뭐라 뭐라 얘기하시는데 잘 안 들리지만은 좋은 마음은 아닌 거죠. 어, 좋은 마음은 안 들 거예요. 자, 아니면은 한번 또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내가 바울 입장이에요. 바울 입장이에요. 내가 얘랑도 친해졌고 얘랑도 친해졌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둘이 이런 관계예요. 얘가 얘 돈을 훔쳐서 달아났었는데 어, 나는 이제 얘랑도 친하고 얘도 신뢰하고 여기도 신뢰하고 난 두 사람 다 너무 좋은데 알고 봤더니 둘이 과거에 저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바울 입장이라면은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오네시모 보낼까요? 어, 좀 고민되는 일 아니에요? 지금 아무리 편지 전달자로 오네시모가 너무 열심히 수고해주고 있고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지만은 두 사람의 관계를 생각하면은 쉽지 않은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결정을 내립니다. 보낸 거예요. 오네시모를 보낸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근데 사실 이제 선생이기도 하기 때문에 빌레몬에게 조금 명령할 수도 있어요. 사실 두 사람의 관계가 그 정도의 관계입니다. 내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빌레몬 너에게 명령하니까는 너가 이렇게 해라고 해도 돼요. 되는 관계입니다. 되는 관계이지만은 바울이 편지 가운데 어떻게 쓰냐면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내가 결정했으니 그런 줄 알아 라고 하지 않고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써요.
바울이 말하는 게 이런 겁니다. 내가 너네 화해시키는 거 그냥 내가 명령하면 되는 일이기도 하지만은 빌레몬 너 무조건 용서해줘 라고 명령해도 되지만은 너의 선한 일이 억지로 되어지진 않았으면 좋겠어. 빌레몬 억지로 용서하라는 건 아니야. 다만 다만 너의 선한 그것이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일들이 자연스럽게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억지로 힘으로 너 누구 용서해줘. 뭐 사실 이제 어렸을 땐 사실 좀 선생님들이나 뭐 이제 어린이집 이제 근무하시는 우리 선생님들도 계신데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뭐 이제 가르치는 과정이기도 한데 뭐 애들끼리 싸우면은 자 용서해줘, 화해해, 손잡아줘, 미안해해. 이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조금은 억지스럽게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바울이 지금 그런 그림을 그리려는 게 아닙니다. 자, 오네시모 미안하다고 해, 미안해. 빌레몬 괜찮다고 해, 괜찮아. 뭐 이런 뭐 억지스럽게 이 일들을 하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부탁하는 거예요. 명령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너한테 부탁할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줬으면 좋겠어. 부탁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나라면 어떨까 생각해 봤는데, 자, 내가 누군가를 그렇게 용서하는 일, 용납하는 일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내가 바울 입장이어도 쉽진 않아요. 자, 내가 어떤 친구들과 친해졌는데 둘이 막 엄청 치고받고 과거에 싸웠던 친구예요. 내가 나서서 두 사람을 화해시키는 것도 사실 쉬운 일 아닙니다. 어, 내가 그걸 나서서 야 네가 용서해줘, 야 네가 좀 봐줘 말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일의 결론을 성경이 다 다루지 않아요. 그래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어떻게 대했는지 나오진 않아요. 열린 결말로 끝나버립니다. 자, 하지만은 성경이 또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뻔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서로 용서하고 사랑을 베푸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하자면 서로 용납해 주라는 거예요. 받아주라는 겁니다. 그 용서를 구했을 때 그 용서를 받아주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혹시 그런 일들이 있지 않나요? 누군가가 나한테 미안해, 용서해줘 라고 사과했는데 안 받아줘 본 적 있지 않나요? 난 아직 마음이 상했는데 내가 왜 용서해줘야 돼? 난 그거 가지고 용, 화가 안 풀리는데. 혹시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도 있지 않나요?
자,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받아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빌레몬과 바울이라면 어떨까라는 어떤 질문을 던져봤는데 또 한 명이 있죠. 또 한 명이 있죠. 자, 만일, 자, 어찌 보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 만일 내가 오네시모면 어떨까요? 자, 우리가 바울 입장 그리고 빌레몬 입장 생각해봤는데 내가 오네시모면 어떨 것 같아요? 자, 바울이 빌레몬한테 가래요. 나보고. 내가 오네시모인데 내 예전에 훔쳐 돈 훔쳐 달아났던 주인한테 가래. 누군지 지금 알고 간단 말이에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가래. 여러분 갈 거예요? 안 가? 바울, 바울도 이제 안녕이야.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전 못하겠습니다. 또 다른 제삼의 길로 갈까요? 쉬운 발걸음은 분명 아닐 거예요. 쉽게 갈 수 있는 아싸 나 이제 돌아간다 이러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 오네시모의 마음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정을 해봤어요. 내가 만일 나라면 어떨까라고 하면서 빌레몬의 입장, 바울의 입장 생각해봤는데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오네시모와 같은 입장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오네시모처럼 용서받아야 하는 입장이 맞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우리가 사람 사이에선 때로는 내가 용서해야 되는 입장일 때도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은 교만해질 때 있어요. 그래, 내가 용서해 줄게. 너가 잘못했고 난 잘못 없지만은 그래, 내가 용서해 줄게. 때로는 그것이 어떤 교만으로 우리 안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성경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할 때 사실 우리는 오네시모 입장이라는 거예요. 용서를 구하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우리 청소년부 예배 때는 사실 주기도문 지금 이제 잘 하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주기도문 가운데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자, 처음부터 <laughs> 하면은 헷갈리죠. 자, 우리 주기도문 가운데 우리 주기도문이라는 거는 하나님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라는 결단의 고백을 담아서 드리는 기도인데 주기도문 내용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내가 내 죄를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용서해 준 것처럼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그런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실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가 누군가를 용서한 것처럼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뭐가 먼저예요 지금? 하나님의 용서가 먼저였어요? 아니었어요. 주기도문에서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일을 먼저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용서하면은 내가 용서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 나만 용서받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용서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권면한 것처럼 그것이 억지로 하는 선한 일로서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나는 용서 안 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다? 그것은 주기도문에 맞지 않는 기도의, 기도와 삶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신앙을 어찌 보면 거꾸로 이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누군가한테 난, 누군가한테 누군가가 나한테 잘못한 거 요만한 일도 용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기도한다? 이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역시 형제 자매 있는 친구들은 또 아니면 친구들과 가깝게 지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누군가 나한테 잘못한 거 잘 용서하시나요? 잘 용서해 주시나요? 자, 우리 첫째들, 동생들 잘 용서하십니까? 자, 동생이 있는 여러분, 동생들 잘 용서하십니까? 자, 동생들도 마찬가지죠. 동생들, 내 언니, 오빠, 형, 누나 잘 용서가 돼요? 잘 안 되죠. 잘 안 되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해줘. 용서하고 용서받으라는 거예요. 용서하고 용서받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 혼자 회개하는 게 아니라 나도 용서해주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서로 용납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해서 우리가 수련회 때 나눴던 내용이기도 한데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가 서로 살아가야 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자, 겸손과 온유로서. 뭐 길게 더 얘기하지 않을게요. 자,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권면하고 싶어요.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또 이제 또 개학을 해가지고 또 이번 주 학교 가는 친구들 있죠? 아니에요? 이번 주 아니에요? 학교 가죠? 어, 그쵸. 이번 주 학교 가고 뭐 아니면 집에서 내 원수 같은 <laughs> 형제 자매들 같이 한 주간 또 보낼 텐데, 자, 여러분 권면 드립니다. 용서하세요. 하, 한숨이 나와 벌써? <laughs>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용서하세요. 용서하세요. 서로 용서해 주세요.
내가 용서 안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건 어떻게 보면 뻔뻔한 거예요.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건 어찌 보면 뻔뻔한 겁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만 저도 오늘 바울의 마음을 빌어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진 않을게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서로 용서하세요. 서로 용서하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